안녕하세요. 힙한 TV의 윤필환입니다. 오늘은 인공관절 수술을 받고 목발을 짚는 것에 대해서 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특히나 요새는 회복이 좀 빨라지면서 어느 시점이 지나고 나면 통증도 많이 좋아지기 때문에 목발을 꼭 해야 되는가 궁금해 하시는 분도 계시고요. 실제로 보통 6주째죠. 수술하고 처음으로 외래를 방문하셨을 때 저희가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강조했음에도 불구하고 목발을 놓고 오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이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목발을 왜 짚어야 하는가? 특히 수술을 앞두고 계시거나 수술을 받으시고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목발을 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한번 확인해 보시죠. 고관절의 인공관절 치환술을 할 때 스템, 임플란트죠. 대퇴뼈 쪽이나 골반, 비구 쪽의 임플란트를 어떻게 결합하는 거에 대해서는 이전 시간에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이 동영상을 보시면 좀 더 이해가 되시죠? 뼈에다가 일정하게 구멍을 만들고요. 그리고 나서 저렇게 인공관절을 끼워 넣게 됩니다. 마치 못을 박듯이 실제로는 망치로, 해머로 두드리면서 가장 적절하게 빡빡하게 결합이 되도록 만드는 거죠. 오른쪽 그림에서 보시면 어떤 접착제를 사용하는 것이 아니고요. 시멘트나 무슨 접착제 같은 것을 사용하는 것이 아니고 표면 처리를 저렇게 거칠게 처리한 임플란트를 뼈에다 끼우는 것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은 소위 인공관절에 임플란트를 결합할 때 시멘트를 사용해서 결합하는 방법과 시멘트를 사용하지 않는 방법이 있는데요. 저는 시멘트를 사용하지 않는 경우에 한해서 말씀을 드리는 것이니 그렇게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인공관절을 결합하고 나서 어떤 식으로 뼈와 인공관절, 임플란트가 결합을 하는지에 대한 동영상입니다. 인공관절의 표면을 전자현미경으로 보면 저와 같이 구멍이 뚫려 있어서 마치 실제 뼈와 비슷한 구조를 가지고 있죠. 그래서 시간이 흐르면서 이 인공관절 표면에 저렇게 혈액이 공급이 되고 줄기세포들, 그리고 또 조골세포, 뼈를 만들어내는 세포죠. 그런 세포들이 결합이 되면서 뼈가 자라 들어가게 돼요. 그래서 인공관절과 뼈 사이에 단단한 결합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런 과정을 거쳐서 인공관절이 결합이 되는 거죠. 제가 임플란트로 뼈가 자라 들어가서 단단하게 결합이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이 왼쪽 사진은 실제로 인공관절 재치환술을 할 때 비구에 고정됐던 비구컵을 제거한 후에 찍은 사진입니다. 여기 이와 같이 이렇게 노란색 부분 보이시죠? 여기도 있고 표면 부분 부분에 이렇게 마치 원래 이 금속 임플란트하고 굉장히 단단하게 결합이 된 것 같잖아요. 마치 그냥 표면에 딱 달라붙은 것처럼 실제로 저렇게 아주 단단하게 고정이 된 뼈가 임플란트를 제거하는 과정에서 같이 저렇게 제거가 돼버릴 수밖에 없을 정도로 단단하게 결합이 됩니다.
옆에 동영상에서 보시면 파란색, 회색빛 파란색 구조는 인공관절 임플란트의 표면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저와 같이 구멍이 있게끔, 그리고 실제 뼈와 비슷한 구조를 갖게끔 모양을 만들게 되면은 시간이 지나면서 노란색, 갈색, 뼈 색깔의 구조들이 점점 채워지잖아요. 서로 간에 단단하게 치밀하게 결합이 됩니다. 이렇게 결합이 되면 인공관절은 더 이상 흔들리지 않고 굉장히 오랫동안 마치 자기 뼈하고 동일한 구조와 힘을 갖고 기능을 하게 되는 거죠. 그림이 또 복잡해졌는데요. A, B, C, D, E 순서대로 진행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왼쪽에 뼈 모양이 있죠? 이 뼈가 있고 이 회색 판은 임플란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임플란트 표면이 이렇게 약간 거칠게 표면 처리가 되어 있죠. 이 사이에 아주 미세하게, 아무리 단단하게 결합을 한다고 해도 아주 미세한 공간이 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랬을 때 A 단계에서는 처음으로 다리가 놓여집니다. 뼈와 임플란트 사이에 다리가 놓여지게 되고, 그 다리 사이에 아까 말씀드렸던 뼈가 생성되는데 굉장히 중요한 세포들이 공급이 되고, 그로 인해서 마치 저희가 동굴 구경하면 종유석이 이렇게 자라나오고 위에서부터 떨어지거나 밑에서부터 자라나는 것처럼 뼈들이 임플란트로 점점 점점 자라 들어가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이와처럼 B에서의 그림처럼요. 그리고 또 빨간색 줄 같은 것들은 혈관이 자라 들어가는 겁니다. 혈관이 임플란트 표면으로 구멍이 있는 곳으로 자라 들어가는 거죠. 그러면 점점 더 뼈가 점점 생기게 되고, 이거는 조골세포, 뼈를 만들어내는 세포들이 그 위에 다시 또 동원이 되고요. 이런 것들이 진행이 되면 D에서 이 아래쪽에 보시는 것처럼 일단은 뼈하고 임플란트 사이에 더 이상의 공간이 없어지게 됩니다. 공간이 없어지고 일단은 완전하지 않은 미완성된 뼈가 먼저 만들어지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마치 나무의 나이테처럼 이렇게 테두리가 점점 점점 생기는, 아주 치밀해지고 단단해지면서 완성된 뼈로 변하게 됩니다. 이 과정이 보통 대개 한 8주에서 12주가 걸린다고 실험적으로 알고 있는데요. 이렇게 임플란트하고 뼈하고 또 아까 보셨던 동영상처럼 단단하게 결합이 되는 거죠. 제가 가끔 이렇게 굉장히 복잡한 그림을 보여드리면 좀 그냥 한눈에 들어오지도 않고 되게 이해가 안 되시죠? 이 그림은 그냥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인공관절 임플란트를 뼈에 넣었을 때 우리 몸에 체중이 실리면 어떠한 방향으로 어떻게 힘이 작용하고 그로 인해서 임플란트에 어떤 스트레스가 가해지는지, 이러한 방법으로 연구를 하고 계획을 세우고 그 재활과 그리고 고정 방법 여러 가지 이제 연구를 하는 거거든요. 그냥 이런 게 있다라고 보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위에서 내리 누르는 힘도 있고 이렇게 뒤트는 힘도 있고 또 이렇게 미끄러지게 만드는 힘도 있는데, 그 중에서 인공관절이 처음에 뼈에 집어넣었을 때 체중이 실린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노란색 화살표가 위에서 내리 누르듯이 고관절에 힘이 가해지게 되면은 임플란트는 뼛속으로 자꾸 들어가려고 할 것이고 움직이려고 할 것으로 예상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런데 만약에 진짜 실제로 잘 고정되어 있지 않거나 지나치게 과도한 힘이 주어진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왼쪽 그림과 달리 오른쪽 그림은 뭔가 아래쪽으로 쑥 내려갔죠. 빨간색 점선만큼 아래쪽으로 쭉 들어간 겁니다. 이와 같은 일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물론 저희 정형외과 의사들이 이런 일이 생기지 않도록 뼈 인공 임플란트의 크기를 적절하게 최적화시켜서 결정을 하고, 그리고 단단하게 결합할 수 있도록 수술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일이 실제로 이렇게 쉽게 일어나는 것은 아니고, 저렇게 점선 정도의 길이가 눈에 보일 정도로 제가 그려드리려고 한 것이 아주 미세하게 움직일 수는 있지만 또는 아예 안 움직이는 경우가 더 많고요. 그래서 저렇게 움직이지 않도록 목발을 짚고 이 수술을 받은 임플란트가 흔들리지 않게끔 하려는 거죠. 이제 제가 무슨 말씀을 드리려는지 대략 눈치를 채셨죠? 오른쪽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여러 가지 실험 조건을 세웁니다. 인조뼈나 아니면 사체뼈에다가 임플란트를 끼우고요. 그 다음에 여러 가지 기계를 동원해서 실험 조건을 만듭니다. 내리 누르기도 하고 흔들기도 하고 뒤틀기도 하고 여러 실험 조건을 통해서 설정을 할 때 아까 위에서 내리 누르는 힘이 생길 수도 있지만 왼쪽에 과장된 그림처럼 임플란트가 이렇게 흔들릴 수가 있어요. 아래쪽이 고정되거나 한쪽만 고정돼서 위쪽이 약간 좀 불안정한 경우에는 그림에서 보시듯이 저와 같이 흔들릴 수가 있죠. 이런 움직임은 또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과장해서 그린 거지 실제로도 아주 미세한 움직임이 일어납니다. 그걸 마이크로 모션이라고 얘기를 하고 우리말로는 미세 움직임이라고 하는 거죠. 저런 미세 움직임은 일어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안 일어날 수는 없습니다. 근데 그 정도가 어느 정도이냐에 따라서 앞으로 말씀드릴 내용이 일어납니다. 자, 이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임플란트와 뼈 사이에 적당한 미세 움직임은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수술을 받은 순간부터 이제 일어나서 재활을 하고 걷는 과정에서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저희 그 의사들, 저희 연구하는 사람분들이 그런 미세 움직임이 실제로 어느 정도 일어났을 때, 뭐 예를 들어 수치로 말씀드리면 150 마이크로미터 이 정도의 움직임으로 일어난다, 마이크로 모션이 그런 정도로 일어난다 라고 했을 때 그거보다 덜 일어나게 되면은 아래쪽 파란 화살표가 가리키는 것처럼 뼈가 가득 생깁니다. <laughs> 아까 앞에서 보여드린 동영상이나 그림처럼 임플란트와 뼈 사이가 아주 단단하게 고정되는 과정이 생기는 거죠.
그러나 저희가 목발을 짚으시라고 말씀드리는 이유가 임플란트와 뼈 사이의 이 미세 움직임이 아까 과장돼서 보여드린 것처럼 적당한 정도가 아니라 상당히 많은 정도로 움직이게 되면 우리 몸은 희한하게도요, 이 세포들이 뼈로 변하는 게 아니라 세포들이 섬유질로 변하게 됩니다. 그래서 임플란트와 뼈 사이에, 실제 뼈 사이에 뼈가 가득 생성되는 것이 아니라 섬유질이 가득 생성돼 버리는 거죠. 이러면은 문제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초창기에는 모를 수는 있으나 장기적으로 봤을 때 임플란트가 뼈에 단단하게 결합이 되는데 문제가 생길 수가 있는 거죠. 자, 또 이런 실험을 합니다. 생쥐, 쥐를 이용해서 이제 보통 실험을 많이, 또 이런 동물 실험은 사실 좀 논란이 많으니까요. 그래도 이런 실험을 합니다. 생쥐 뼈에다가 소위 나사 같은 스크류 같은 것을 심어 놓고, 이게 이제 스크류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게 이제 스크류고요. 뼈에다가 나사를 심고 미세한 진동을 주는 것과 진동을 주지 않는 경우, 또 더 과도하게 진동을 주는 것과 그러지 않은 경우를 비교를 한 겁니다. 그때 이 왼쪽처럼 적당한 미세 움직임이 있을 때 이 부분이 임플란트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옆에 그림처럼요. 임플란트 주변으로 이런 조직들이 보이실 텐데요. 이런 조직들이 아주 건강한 뼈입니다. 이런 건강한 뼈가 생성이 됩니다. 그래서 단단하게 결합이 되는 거죠. 아까 적당한 정도의 미세 움직임이 있으면 뼈가 가득 생기는 거죠. 그래서 아주 단단하게 결합이 됩니다. 근데 2배 정도 움직임을 더 과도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과도한 미세 움직임이 생겨버리게 되면은 옆에서 보신 것과는 달리 이 임플란트와 뼈 사이에 건강한 뼈가 아니라 이런 섬유질이 생성이 됩니다. 이런 보라색으로 보이는 것 보이시죠? 이런 것들이 섬유질이에요. 그래서 임플란트와 뼈 사이에 뼈가 가득 생기는 것이 아니라 섬유질이 가득해서 결합이 완전하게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저희가 상식적으로 섬유질 너무 좋은 것 같잖아요. 그래서 섬유질 음식을 섭취하고 뭐 이런 내용이 많지만 임플란트를 고정하는 데 있어서의 섬유질은 안 좋은 겁니다. 이런 섬유질이 생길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 인공관절을 수술을 받으신 분의 사진입니다. 사실 이 환자분은 수술 받으신 지 십몇 년이 지나신 분인데요. 10년이 넘으신 분입니다. 임플란트가 있고 잘 고정이 돼 있습니다. 잘 고정이 돼 있는데 이쪽 부분을 보세요. 이쪽 부분을 보시면 소위 임플란트와 뼈 사이 경계가 굉장히 치밀하게 있어서 틈이 하나도 안 보이죠. 그런데 여기를 보시면 뭔가 공간이 있습니다. 다시 한번 보세요. 지울 테니까 보시면 이쪽입니다.
이쪽 임플란트와 뼈 사이에 뭔가 공간이 있죠? 바로 오른쪽이 그걸 강조해서 그린 그림입니다. 확대를 했죠. 그래서 좀 더 검게 처리를 했고요. 왼쪽 사진과 비교해서 보시면 임플란트와 뼈 사이가 뭔가 벌어진 것 같죠? 저 사이에 섬유질이 가득 있는 겁니다. 뼈가 있는 게 아니라요. 안 될 것 같죠? 이런 문제가 생기면. 반면에 이분도 수술 받으신 지 5년, 6년 정도 지난 분의 사진인데요. 보시면 그 임플란트와 뼈 사이에 공간이 없습니다. 아주 치밀하죠? 그러면 이분은 10년 정도 지나면 그렇게 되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이렇게 단단하게 결합이 되면, 특히나 제가 여기 화살표로 표시한 이 부분, 확대된 부분 보이시죠? 하얀 선이 이렇게 막 뭔가 임플란트로 소위 자라 들어가는 것 같은 이런 그림이 보이는 경우는 성공적으로 임플란트가 뼈에 아주 단단하게 결합이 된 겁니다. 비구 쪽에도 보시면 이런 선들이, 하얀 선들이 보이시죠? 이런 경우는 임플란트와 뼈 사이에 뼈가 가득 생성이 되면서 임플란트가 아주 성공적으로 결합이 된 거죠. 아까 제가 실험적으로 12주 정도가 걸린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 까만 부분이 임플란트고 붉은색 부분이 뼈라면은 처음 2주째 실험적으로 사진을 찍어보면, 현미경 사진을 찍어보면 하얀색 공간들이 보이시죠? 이 까만색의 동글동글한 이런 부분들이 표면 처리가 됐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건데요. 그러니까 거칠게 표면 처리를 해서 중간중간에 구멍이 생기도록 디자인을 한 거죠. 그래서 뼈와 임플란트 사이에 저런 공간이 2주째는 발견이 되는데 12주 정도 지나게 되면은 사진을 보시면 아주 치밀해졌죠. 이 까만색 임플란트와 뼈 사이의 공간에 새로운 뼈들이 이와 같이 생성이 됩니다. 저렇게 단단하게 결합된 현미경 사진을 확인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저 12주, 3개월이라는 기간, 그 기간이 인공관절과 뼈가 아주 단단하게 결합되는 기간입니다. 그럼 12주 동안 무조건 목발을 짚어야 되나? 그런 게 아닙니다. 대개는 최소 6주 정도를 말씀드리는 이유가 6주까지 저러한 과정이 굉장히 잘 진행이 되면은 미세한 움직임이 어느 정도 적절하게 부하를 가해줘도 체중을 실어도 더 이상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대개는 적어도 최소 6주까지는 양쪽 목발을 짚거나 워커를 사용해서 수술 받으신 쪽이 체중이 많이 실리지 않도록 해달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죠. 그래서 이 그림을 가져와 봤습니다. 우리나라는 단군의 후손이라고 하잖아요. 호랑이와 곰이 마늘과 쑥을 먹으면서 100일이었나요? 그걸 견뎌서 사람이 되었던 그런 끈기를 갖고 있죠. 호랑이는 못 참고 나가버렸지만 이 6주, 어떻게 보면 수술 받으신 분들은 굉장히 길다고 느끼십니다. 한 달 반, 한 달 반 동안 목발을 짚고 어떻게 걸어다니냐 이렇게 답답해 하시기도 하고, 아프지도 않은데 이제 안 짚어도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들을 하시는데, 앞에 동영상이나 그림들을 보시면 아, 이거 정말로 짚어야 되는구나 싶으시죠? 혹시나 이 영상을 수술 끝나고 목발을 안 짚으셨던 분들이 보셨다고 해도 그렇게 불안해하지 마십시오. 제가 괜찮다고 했다거나 아니면 다른 교수님들, 다른 선생님들이 괜찮다고 했던 경우라면은 인공관절 아주 단단하게 결합이 잘 돼서 큰 문제가 없는 거니까 괜히 이 영상을 보고 더 불안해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나 수술을 앞두고 계시거나 수술을 받고 바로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수술 후에 이와 같은 방법으로, 이와 같은 표준적인 방법으로 목발을 잘 사용을 하셔서 앞서 말씀드린 인공관절과 인공관절의 임플란트와 뼈 사이에 단단한 결합이 일어날 수 있도록 그렇게 기회를 주십시오. 체중의 한 3분의 1 정도로 최소 6주 이상 이렇게 목발을 짚으시길 권해드리죠. 저는 개인적으로는 6주까지는 양쪽 목발이나 워커를 사용하고 6주 이후부터는 수술을 받으신 반대쪽의 한쪽 목발이나 그냥 가벼운 지팡이 정도, 등산용 스틱 같은 경우를 짚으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바르게 목발을 짚는 방법은 많이들 배우셨을 거예요. 겨드랑이와 목발 사이에 손가락 두세 개 정도가 들어가는 것이 맞고요. 겨드랑이에 너무 꽉 끼게 되면은 이 액와신경, 겨드랑이 신경이 마비가 돼서 손이 저리거나 감각이 없어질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팔꿈치를 살짝 굽히시고 어깨로 지탱하는 것, 겨드랑이로 체중을 지탱하는 것이 아니라 손과 손목으로 체중을 지탱한다고 생각을 하시고, 목발은 어깨 너비보다 약간 넓게 벌려서 삼각형을 만들어서 보행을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래쪽에 조갑을 분석한 것을 보면 이렇게 30대 70잖아요. 저런 정도, 대개 저런 정도로 압력을 실어줘서, 체중을 실어줘서 보행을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분처럼 이렇게 천천히 처음에는 걷게 되죠. 양쪽 목발과 수술 받으신 발을 이렇게 천천히 번갈아서 내딛게 되면은 수술 받으신 발이 목발에 의해서 지탱이 됨으로써 체중이 자연스럽게 분산이 됩니다. 그래서 억지로 막 발끝으로만 딛거나 너무 안 디디려고 하실 필요가 없이 목발만 저러와 같은 방법으로 잘 사용을 하신다면 체중은 자연스럽게 분산이 됩니다. 자, 오늘 말씀드린 내용 잘 이해하셨죠? 수술 받으시고 목발을 답답하지만 왜 짚어야 하는가, 그 이유를 꼭 아시고 잘 지켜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